마음이 사람을 잘못되게도 만들며 마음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며 마음이 훌륭한 수행자를 만들기도 하고 마음이 천사를 만들기도 하며 마음이 사람답게 만들기도 하고 마음이 짐승으로 만들기도 하며 마음이 지옥을 만들기도 한다. 이 세상은 오직 마음일 뿐 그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없다고 보라. 이 마음이 전부 다 하는 거예요. 마음이 여러분을 만들기도 하고 하늘과 바람과 구름과 들과 모든 것을 이 마음이 만들어요. 천천히 마음 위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마음을 가지고 사는 나라는 존재가 와서 살다 가는 게 아니라 마음 하나, 이 바다와도 같고 광대무변한 무량수 무량광인 시간적 공간적으로 아무 제약이 없는 그 텅 빈 허공과도 같은 시공에 제약받지 않는 이 법신 비로자나불이라고 할 만한 이 텅 빈 마음 하나, 그 진정한 자기 마음 하나, 그 위에 나쁜 놈도 왔다 가고 좋은 사람도 왔다 가고 내 일생도 왔다 가고 상대방의 일생도 왔다 가고 지구도 왔다 가고 별도 왔다 가고 구름도 왔다 가고 모든 것이 그냥 이 마음 위에 왔다 가는 거예요. 바다 위에 파도 치듯이. 태양도 하나의 파도예요. 은하계도 하나의 파도고 내가 욱하고 화내는 것도 하나의 파도고. 근데 이 모두가 뭐가 해요? 바다가 하죠. 바다가. 모든 파도는 전부 다 물이잖아요. 바다잖아요. 모든 사람이 잘못되는 거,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거, 훌륭한 수행자를 만드는 거, 천사를 만드는 거 전부 다 마음 하나가 하는 거예요. 마음 하나가. 그러니 이 물결이 이 물결과 이 물결이 있는데 이 물결이 이 물결을 보고 야, 쟤는 키도 크고 잘생기고 멋있네. 난 이렇게 조그맣고 야, 난 볼품 없는데. 제가 옛날에 얘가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얘가 옛날에 나랑 비슷했는데 지금 얘는 이렇게 크고 나는 요 모양이네. 그러면서 갑자기 순간 쟤는 내 경쟁 상대인데 옛날엔 나만 했는데 지금 나보다 더 커졌어. 아, 막 짜증나 죽겠는 거예요. 쟤만 보면 화가 나고 분노하고, 그러다가 너무 분노하면서 괴로워 안 되겠는 거야. 요 위에 있으면서 막 물방울 하나 떨어뜨리니까 막 짜증도 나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안 되겠다, 저놈을 내가 죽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물로 칼을 만들었어요. 물로 칼을 만들어가지고 이 파도를, 이 물 작은 파도가 물로 칼을 만들어가지고 이 파도를 싹 잘라버렸어요. 싹 잘라버려서 얘가 다시 물이 됐어요.
잘못이 있습니까? 파도에서 보면 잘못이 있죠? 얘가 나쁜 놈이죠. 이게 살인마 아니에요, 살인마. 근데 얘도 물이고 얘도 물이고 칼도 물이고 자르는 것도 물이고 물을 벗어난 일이 없어요. 사실은 진실은 그와 같아요. 진실은 그와 같아서 세상에는 선악이 따로 없어요. 좋은 놈 나쁜 놈이 따로 없어요. 사실은 근원에서는, 겉에서 인과응보에서는 좋은 놈 나쁜 놈 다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는 인과응보가 응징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걱정 안 해도 되는데 그 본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본질에는 선악이 없고 좋고 나쁜 놈이 없어요. 전부 다 하나의 물뿐이에요. 하나의 부처뿐이에요. 듣기 싫겠지만 심지어 뭐 김정은, 푸틴도 하나의 물이란 말이에요. 물에서 나온 거예요. 나쁜 놈도. 그러니까 여기서 마음이 나쁜 놈도 잘못되게도 만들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훌륭한 수행자도 만든다 그러잖아요. 이게 다 마음이 하는 거예요. 부처는 그 사람의 모양을 보는 게 아니고 상을 보는 게 아니고 그 본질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앙굴리마라 같이 천하의 나쁜 놈 연쇄살인마도 가서 구제를 해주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 모양을 보는 게 아닌 거예요. 그 사람의 근본 성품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체 중생을 근원에서는 용서해 줘야 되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난 그 죄는 응징하더라도, 죄는 미워하더라도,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하는 게, 죄는 미워하더라도 그 진짜 참사람, 그 죄 겉에 드러난 모양, 인과응보 그 이면에 있는 그 사람의 본질, 그것은 나와 다르지 않은 참성품을 함께 쓰고 있으니까 겉에 드러난 것은 응징하고 법적으로 재판도 하고 할 건 다 해야 되겠지만 근원에서는 그 모두가 뿌리가 다르지 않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선악 그 너머를 이야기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진리는 선악을 얘기하면서 선은 갈고 닦아야 돼, 악은 버려야 돼 이렇게 얘기해서 선을 갖고 닦기 위해서 열심히 애쓰도록 하고 악은 버리기 위해서 열심히 애쓰도록 만드는, 그래서 선을 실천한 사람과 악을 실천한 사람을 둘로 나누는, 이거는 진짜 진실에 가까운 가르침이 아니에요. 그 뭔가 자꾸 하라는 거, 이거 좋은 거니까 자꾸 해. 너는 잘했구나, 상 주고, 넌 못했구나, 지옥 갈 거야 하고 상벌 주고 이러는 게 사실 그게 좋은 가르침이 아니에요. 사람을 자꾸 뭔가 하게 하잖아요. 물론 그 이제 방편으로 그렇게 하는 거는 인정이죠. 왜? 다 그래서 방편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방편으로 현실 사회를 이렇게 밝게 만들어야 되니까 종교가 종교의 대사회적 역할인 거죠. 그건 어찌 보면. 그러니까 선악을 지키도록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또 그 조직을 잘, 종교단체라는 조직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현실적인 법칙도 필요하니까. 근데 그 근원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근원에서는 선악이 본래 둘이 아니구나 하는 이 진실을.
그래서 전부 다 지옥을 만드는 것도 마음이고 짐승을 만드는 것도 마음이고 마음 하나가 전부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을 깨달으면 지옥도 내가, 천상도 내가, 그게 그냥 나 하나인 거야. 나 하나, 마음 하나인 거예요. 그게 다. 그러니까 죽고 나서 지옥 가면 어쩌지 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 외계 생명체들이 지구를 와서 공격하면 어쩌지? <laughs> 그 걱정이 없어요. 외계 생명체가 마음 하나 써서 외계 생명체가 비행기를 만들어 가지고 일로 온다니까요. 걔가 마음 하나 써서 하는 거예요. 똑같은 자기 마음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온 우주 전, 그러니까 부처님이 우주의 진리를 깨달은 분이잖아요, 부처님은. 그럼 부처님은 안드로메다 가봤습니까, 부처님이? 안 가봐도 아는 거예요. 바닷물을 다 찍어 먹어봐야 짠지 알아요? 그냥 딱 찍어 먹으면 바닷물 전부 다 짠지 아는 거예요. 부처님은 그냥 이 마음 하나 깨달으면 온 우주 전체가 마음 하나고, 부처님이 안드로메다 가면은 어떻게 생긴 외계인들이 몇만 명이 몰려 살고, 또 저 어느 별에 가면 어떤 외계 생명체가 산다, 이걸 다 아는 게 아니에요. 부처님이 다 안다고 하니까 그런 걸 다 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세세한 상은 다 모르더라도 그게 전부 다 바다일 뿐이구나, 전부 다 마음일 뿐이구나. 바다 위에 파도가 어떻게 생기고 사라질지는 인연 따라 달라지니까 그것까지 다 아는 게 아니에요, 부처님이. 그게 그래봐야 다 바다야, 이걸 아는 거예요. 이걸 이 한 문제 푼 거란 말이에요. 하나를 아는 거예요, 부처님은. 그러니까 부처님이 나타났다고 해서 막 삼성그룹에서 부처님 모셔가가지고 이거 연구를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만들 수 있습니까? 뭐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뭐 몇 시간 간다고 하던데 한 번 충전하면 몇 시간 가는데 이거 한 번 충전하면 한 달씩 가는 배터리 충전기, 충전 30분 하면 한 달 가는 충전기 부처님 제발 만들어 주십시오. 이거는 지식을 알 것 같으면 부처님이 깨닫고 난 사람한테 그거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러면 깨달은 사람이 아주 그 주가가 아주 올라가겠죠. 모든 대기업에서 다 모셔갈라 되겠죠. 근데 깨달은 사람을 대기업에서 모셔가 봐야 그 별 도움이 안 돼요. 그 배터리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니까 아무것도 모르죠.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거지, 그 괴로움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지. 그래서 그 배터리에 막 집착해서 내가 이거를 만들어 가지고 진짜 세계 어마어마한 부자가 우리 회사가 돼야 돼, 이렇게 한, 그거는 돼도 되고 안 돼도 되는 거야. 그거 다 허상이야. 그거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그것도 집착이니까 최선을 다하되, 그렇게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네가 못 만들면 남이 만들 수도 있고, <laughs> 네가 반드시 만들어서 반드시 우리 회사가 대단해 부자가 돼야 되라는 그 생각만 내려놓으면 행복해져. 그 얘기는 듣기 싫단 말이에요, 우리는. 아니요, 부처님 그거 싫고 내가 해야 됩니다. 내가, 우리 회사가 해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 왜 우리 회사 가야 돼요? 누구나 하면 우린 다 누려 쓸 수 있는데, 누군가 다 해놓은 거 우리는 지금 마음 편하게 돈 얼마 내가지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이렇게 왔잖아요. 그 다 누군가가 개발 발전해 놓은 거 우리가 이렇게 다 누려 쓰고 있잖아요. 누려 쓰는 건 이게 돈 공짜처럼 싼데 뭐하러 내가 그걸 만들어 가지고 막 그냥 그렇게 할라래요. 그렇게 해봐야 죽도록 그렇게 막 평생 연구에 그거 하나 연구하기 쉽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죽도록 노력해야? 근데 죽도록 노력해서 평생 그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무슨 뭐라 합니까? 뭐 이렇게 뭐 상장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대박이 났는데 이미 난 나이가 벌써 한 80, 90이 됐고 난 벌써 이제 말기 암 판정 받았다. 예를 들어 그거 하느라고 세상에 기여는 했는데 한평생 지나가 버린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 목숨 끊어지고 나면 그게 평생 그거 하나 연구하려고 기를 썼는데 의미 없잖아요. 옛날에 그 이제 이 뭐죠, 그 배를 지구 반대편을 인도를 발견하겠다 했던 사람들이 인도로 가야 되는데 <laughs> 배를 만들어서 인도까지 오는데 100년 가까이 걸렸다 그랬죠. 그 말이 뭐냐면 앞에서 연구하던 사람이 이만큼 가다가 죽고 <laughs> 또 이만큼 가다 죽고 또 연구한 그 데이터가 남아가지고 또 누군가가 또 가고 좀 더 가고 좀 더 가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거 하나 이 항해술 발견하고 발전하게 만들어가지고 무사히 인도까지 올 수 있는 그 항해술을 만들었겠어요? 지금은 우리가 그거 할 필요 없잖아요. 그냥 돈만 내면 그냥 바로 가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게 막 그냥 얼마나 중요한 거였겠어요. 그것만 해버리면 진짜 엄청난 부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거를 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그게 뭐라고 그렇게 목숨까지 걸어가면서 쟤네들이 저렇게까지 했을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것 같지만 큰 역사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그래서 달나라 가서 지구를 보면 그렇다 하듯이 삶 전체를 조망하는 이 관의 입장에서 전체를 바라보면 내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여기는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나에겐 엄청 중요한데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머리카락 하나 하얘지는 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세상에서. 근데 그걸 중요하다고 여기기 시작하면 본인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이 80억 인구 중에 한 명이 나한테 너는 능력도 없고 정말 넌 얼굴 왜 이렇게 상했니? 이 말 한마디를 누군가가 했다. 그게 이 세상에 뭔 영향을 미쳐요? 그게 뭔 의미가 있어요? 근데 나는 그걸 붙잡아 버리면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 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은 세상은 그렇게 인연 따라 생기고 사라질 뿐이지 그 근본에는 아무 일이 없어요. 아무 일이 없습니다. 그냥 이 마음 하나뿐이에요, 세상은. 너무 심플하고 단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드러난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마음이에요, 그냥. 근데 이 마음은 실체가 없어요. 모양도 없고 크기도 없고. 그러니까 어젯밤 꿈에 등장인물이 많았잖아요. 등장인물이 많았고 뭐 세상이 있고 우주 있고 빌딩도 있고 뭐 많았을 거 아니에요. 뭐 어떤 분들은 저보고 이제 농담 삼아 저보고, 아, 스님 바쁘시죠? 제가 요즘 따라 스님이 밤에 자꾸 찾아오신다고. 근데 도대체 몇 명 한에 찾아가냐고. 제가 찾아가는 걸까요? <laughs> 본인들이 그걸 자기가 만든단 말이에요. 순식간에 만든단 말이에요. 부처님도 만들고 예수님도 만들고 막 푸틴도 만들고 순식간에 그냥 단박에 그 꿈의 세계를 단박에 만들어 버려요. 꿈의 세계가 만들어지는 건 순간이잖아요. 모든 건 단박에 이루어져요. 분별이. 꿈속에서 뭐 옛날 이만할 때부터 이렇게 막 이게 역사가 막 이어오면서 그렇게 시작되는 꿈은 없잖아요. 아담과 이브에서부터 막 뭔가 이렇게 막 꿈이 시작되는 게 없잖아요. 그냥 꿈 시작하면은 세상이 자기가 분별한 세상이 탁 나타났다가 꿈에서 딱 깨버리면 그 세상이 일시에 사라져버리잖아요. 그게 다 꿈속에 있을 때 남인 것 같고 다른 존재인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꿈속에 있던 그 모든 존재가 명백하게 그때는 진짜인 줄 알았는데 명백하게 내 마음 하나잖아요. 내 마음이 이렇게 꿈으로 드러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꿈이 약간 이런 역할을 한다 그래요. 이걸 뭐 그렇게 정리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꿈이 드러나는 것은 나에게서 어떤 해소되어야 할, 어떤 해결되어야 할 어떤 쌓여있는 어떤 업 같은 것들이 좀 이렇게 뒤죽박죽 되어서 이제 막 이렇게 드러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큰 현실에서 약간 예지몽 같은 거를 하는 경우는 이럴 수 있다 그래요. 이게 너무 충격이라 이 사람이 너무 큰 충격을 받을지 모르니까 약간 또 우리가 기억나는 꿈이 있지만 기억 안 나는 꿈도 있다는 거죠. 기억 안 나는 꿈 속에서 그 충격을 미리 미리 몇 대 얻어맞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단련이 돼 가지고 이제 현실이 탁 드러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더란 말이죠. 즉 자기 마음이 드러났다는 거 아니에요. 그 꿈이라는 것은. 그 꿈도 마음이 드러나서 꿈을 만든 거잖아요. 근데 그건 다 동등한 마음 하나잖아요. 내 마음 하나잖아요. 내 마음 하나가 그 우주를 어젯밤에 만들었잖아요.
근데 우리 참마음 하나가 지금 이 우주를 만들었단 말이죠. 이 우주를. 이 우주를 만들게 누구 마음일까요? 내 마음이란 말이에요. 각자 자기 마음, 내 마음이란 말이에요. 내 마음이 이걸 진짜로 이걸 만들었는데 진짜 같잖아요. 왜? 분별의 꿈을 꾸고 있으니까. 지금 꿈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분별을 꿈꾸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어젯밤 꿈처럼, 그러니까 꿈이 참 절묘하지 않습니까? 매일 밤 이렇게 힌트를 주는 거예요. 진리에는 이런 거다라고 힌트를 이렇게 명백하게 매일 밤 꿈이 힌트를 주고 있는데 우린 그거를 모르고 살았단 말이에요. 매일 밤 꾸면서도. 이게 그대로 꿈이고 이게 그대로 둘이 아니에요. 마음 하나예요. 여러분이 마음 하나고 제가 마음 하나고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이에요. 같은 꿈이고 같은 마음이에요. 다르지 않아요. 근데 꿈속에 있을 땐 내가 저 사람하고 얘기했어, 내가 저쪽에서 엄청난 큰 소음을 들었어 이러잖아요. 꿈속에서 막 번개도 치고 난리가 났어 이러잖아요. 근데 꿈을 깨고 나서 그 꿈을 가만히 떠올려 보면 어때요? 내가 만난 이 꿈의 우주 전체가 뭐랄까 이렇게 통으로 보이지 않아요? 통으로 보이고 통으로 경험되고 그 내 마음 안에서 번개도 쳤고 빌딩도 있었고 사람도 있었고 이 사람도 있었고 저 사람도 있었고 막 비행기를 타고 여기서 저기도 왔다 갔는데 그게 전부 다 꿈속에서 일어난 일이었죠. 그냥 꿈 안이었단 말이에요. 꿈 안. 이 우리의 진정한 마음이 바로 그와 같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죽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인연, 그 꿈은 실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다 허상이라서 실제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몸, 여러분이라는 존재, 여러분 삶이라는 어떤 인생, 살아왔다는 삶의 모든 것들, 그게 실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다 꿈과 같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아예 없다고는 또 할 수 없어요. 명백하게 분명하게 살아있는 게 있으니까. 몸은 내가 아니지만 이거는 지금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느끼는 거, 소리 듣는 거, 감각을 느끼는 거, 한 생각 일으키는 거, 이걸 통해서 분명히 이걸 알아차리는 놈이 있구나. 알아차리는 놈이라는 것도 틀려요. 알아차리는 놈이 이걸 알아차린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알아차림 그뿐. 봄, 경험, 삶, 암, 이 깨어있음, 각, 이 깨어있음 이뿐이란 말이에요. 그냥 이 마음 하나가 이렇게 드러난단 말이죠. 공적하지만 영지, 소성야하게 아는 마음으로 이렇게 드러난다.